처음부터 다시. 아. 안녕하십니까. 먹두리 첫째 백성아입니다. 오늘은 아 배추 조카들이 와가지고 피자를 시켰어. 피자.
무 과장이 탔네, 타 이거. 이거 탔어, 이거 타.
굴비를 그냥 너무 이렇게 함부로 했네.
부서진 게 그려. 얼른 밥, 밥 먹어. 이거 얼른 이것도 먹고. 어. 자, 이게 식었네. 우리 뽀짝아 얼른 밥도 먹고. 얼른. 왜 성 안 와?
게임은 이제
이, 이게 피자가 안 늘어나?
저 끝나야 와 다.
무엇이?
게임이. 아침 이 고사리 먹어봐. 이 배추 먹어봐. 배추. 안 먹어.
응, 여기 앉아. 이거 뜯어가. 어, 그만큼.
먹을 것도 많은데.
애 들고 같아.
엄마, 엄마.
누나, 밥. 이거 안 먹어? 응? 저걸 금방 쪄서 줬는데 이렇게 식었대?
안 먹어. 배추는 고추장이 고추장. 고추장 간장.
자, 여기 김치 더 말아먹어. 응. 밥통 꼽아야겠다, 꼽아. 불을 껐나?
넌 피자가 맛있냐? 밥이 훨씬 맛있는데 나는.
밥통을 빼보려면 불을 딱 끄고 빼야 돼. 얼른 먹어. 이러니, 이거, 여기. 응, 이것도 먹고. 갈치랑 배치랑 튀김 넣으면 이제 뭐, 또 못 먹었다. 내일 아침에 먹어야지. 응. 낮에는 반찬도 없이 내놓지 않고 밥을 먹고. 먹다가
여름 되면 이거 깻잎을 많이 놔야겠네, 가을에.
음.
맛있네, 이거. 고기 싸 먹어도 맛있고. 진짜 맛나네. 이건 누가 이렇게 먹었어?
부서졌어. 내가 숟가락으로 애기들 살 조금 떼줘서. 이 숟가락 통 어디 갔냐?
그 숟가락 젓가락 다 있잖아.
숟가락이 어디 있어?
거기에 다 빼놨는데?
응? 응, 엄마, 이리 와.
다 빼놨다고. 이거 살만 발라줬다고 애들?
발로도 못 있어.
엄마도 외할머니 같이 손주들을 강하게 키우려면 이런 거 싹 깨밀어 먹어요. 열 살, 나 열 살 됐는데 할머니가 그랬어.
야, 야.
그만 먹어? 뭐 이만큼만 밥 먹어 이제. 이거다 밥 말아 먹어.
말 먹어. 큰아빠 심부름 시키고 고구마 피자 먹자 먹고 싶다고 해서 마리까지 가서 시켜갖고 왔구만.
어디?
임실.
신병 반찬은 없어?
응.
왜?
갖고 나연이한테 시켜놓으라고 하고
그럼 거기도 저 주약은 좋겠네.
거기서 사줬지.
하나?
응.
그래야지. 아이고. 나이만 집에 있었구만.
응. 끝나고 왔대.
먹을 백이 있었구만. 꺼져가자.
다 먹네 내가.
꺼져.
다 먹어버려야지.
먹어.
저 고사리도 맛, 맛있는데?
주연이 뭐 먹어. 이거 물조각 한번 먹어볼까? 소고기? 내가 어찌냐고 넣었어. 짜지, 짜지 깨면 달아지 마. 뽀짝 앉아.
아싸 맛있네. 확실히 배추는 꼬창, 꼬창하고 먹어야 해요. 상추는 된장이고 쌈장. 너희 김치찌개 먹을래? 더 먹어.
아니, 양념장을 왜 내버렸을까? 내버렸나? 내버렸은 게 없지.
무슨 양념장?
아, 배추 싸 먹으려고 했는데.
다 먹었어 그건.
누가?
내가 다 긁어서.
된장, 간장 언제 다 먹어? 끝났는데.
배추 드셔?
간장이 없어.
진짜 맛있어요. 아니, 이거 고추장에다 찍어 드셔.
아이고, 간장을 먹어야지.
응.
배추는 간장을 먹어야 해요. 간장.
나는 고추장이 맛있어.
수인이 못 먹어. 어. 응, 응. 간장 갖고 와야겠다. 응. 맛있어.
포식이네, 포식. 이게 조기 한 마리, 조기 한 마리. 무랑 꼬자랑 먹어. 아무거나 잘 먹어야 해요.
자, 간장 찍어 먹어. 물 와가 여기 손님 있어. 물 끓인 놈 먹어, 끓인 놈. 여기서 찍어서 먹어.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, 여기.
저쪽에
이런 거 몇 개다.
음, 쬐까는 거.
아유, 그냥 그거 그거 와.
자, 주연이 잘 먹구만.
쬐깐놈 먹어.
주연이 잘 먹구만. 다 먹었어 이거 내가.
얼른 먹어. 이거 간장. 간장 이거 계속 금방 빵 가서 맛있어. 얼른 먹어. 주연아. 얼른 와. 이거, 이거 계속 금방 이거 해갖고 넣어서 고소하. 응, 응.
어, 참을, 참을 수가 없어.
응?
참을 수가 없다고. 고사리 이렇게 딱 해가지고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
할매 같은 놈 먹어봐. 맛있어.
고추장 진짜 맛있네.
응, 또 짜고. 응, 그래. 잘 먹어. 응, 뜨겁게 여기가. 안 보였잖아. 여기, 여기. 응. 할매 환입이야? 할매 싸준 게 맛있지? 저희가 안 들어가서. 그게 내일 아침에 이제 또 갈비 삶아줄게. 갈비. 짜냐? 짜지?
이걸 어떻게 해요?
안 먹으면 이제 부숴갖고 내일 뒤어 먹어야지.
아이고 이거 먹고 싶은데 이거 밤이라.
어떻게.
왜 피자를 먹다 말았어?
어디?
이거
안 먹었어. 그냥 먹어.
하나만 먹어야 돼, 하나만.
아, 먹어.
아니야.
줘. 반찬이랑 먹어.
하면 가만히 앉아서 밥을 안 먹구만.
<laughs> 근데 아들이 이제
큰아빠 물 떠다 주려고 그래?
어, 손님 있잖아.
아유.
응? 밖으로 있나 봐. 뭐 묻었어?
아니야. 넌 아니, 주현이가 떠다 주려고 봐, 엄마.
아,
나 밥 다 먹으니까 물 떠러 가네. 응.
소리 있는 뭐, 뭘. 손이.
고맙다, 주현아.
나와? 안 나와? 응. 한 번 더 먹어.
와.
그러면 밥 먹어야지.
아우, 진짜 잘 먹었습니다.
얼른 와, 얼른 먹어, 얼른 먹어.
아이고.
얼른 먹어. 큰아빠.